전주 산돌교회가 십육 일 선교와 구제를 위한 이천이십삼 산돌 바자회를 열었습니다. 이번 행사는 전주 산돌교회가 개최한 첫 바자회로 교회가 담장을 낮춰 지역사회와 가까워지고 대안 공동체로서 교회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한 자리로 마련됐습니다.
어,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이번 바자회를 통해서 어, 우리 교회가 이 지역 주민들에게 언제든지 올 수 있는 낮은 울타리의 하나의 접촉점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꼭 필요한 공공성 있는 교회로 평가받고 싶고 어, 교회가 이 지역사회에서 선교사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기회에 많은 주민들이 교회 안에 발걸음을 옮기는 그리고 교회를 한번 오게 되는 그런 좋은 경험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.
바자회에선 성도들이 장만한 다양한 먹거리와 의류, 공예품 등이 준비됐으며 에어바운스와 룰렛 등 체험활동도 마련됐습니다. 이번 바자회에서 발생한 수익금 전액은 신학생과 해외 선교사, 미자립교회를 비롯해 전주 산돌교회가 위치한 완산구 중화산동에 거주하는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데 사용됩니다.